얘가 사귄 지 얼마 안 돼서 나한테 그러더라고. 보드 타러 가자. 그게 자기 <laughs> 로망이라는 거야. 여친하고 같이 보드를 타고 미끄러져 내려오는 서로 막 좀 잘 보이고 싶고 이럴 때야. 나 보드 못 타는데 그때 아 괜찮대. 제가 가르쳐주겠대. 거절을 못한 거야. 난 스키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스키복을 빌려서 막 이걸 입고 운동을 한다 이런 생각을 했어. 너무 두껍고 막 이랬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스키장에 딱 들어갔어요. 초보 코스 있죠. 초보. 내가 나중에 알았어. 스키가 더 쉽다며? 보드보다? 근데 나를 처음에 보드를 신겼어요. 괜찮대. 할 수 있대. 내가 가르쳐주겠대. 그래서 초보 코스에 들어갑니다. 초보 코스에 들어가서 1시간인가 나를 가르쳤어요. 얼마나 넘어졌겠어 내가. 진짜 운동을 못해. 그걸 해갖고 이렇게 내려오면 다시 어떻게 해야 돼? 리프트 타고 올라가야죠. 리프트 타고 올라가면서 울고 내려오면서 넘어지고 1시간 동안 나를 가르쳤어 처음에. 그러다가 1시간 후에 지루하잖아요. 스키장 왔어요. 스키를 잘 타. 보드를 잘 타. 그러면 어디 가고 싶어? 상급자 코스 가고 싶죠? 1시간 동안 하고 나서 나한테 그러는 게 저기 잠깐 타고 있어. 배웠으니까 혼자 조금 해봐. 그런 시간도 필요해. 갔다 올게. 사라집니다. 상급자 코스 갔어요. 그럼 나는 거기서 이제 혼자 올라갔다 내려왔다를 반복하는데 정말 정말 내가 그때 깨달은 게 있어. 타는 애들이 보이잖아? 즐겁게 타는 애들이 있어요. 누군지 알아요? 안 넘어지는 것들. 안 넘어지면 즐거웠을 것 같아. 청바지 입고 타는 것들. 왜 청바지 입고 탈까? 안 넘어지거든. 잘 타거든. 근데 정말 막 두꺼운 거 안 하고 그냥 대강 이렇게 입고 청바지 입고 타는데 멋있더라. 근데 문제는 나였어요. 근데 스키복 입고 갔거든. 스키복 안 젖으라고 타는 거 아니야. 얼마나 넘어졌을까. 나는 단 한 번도 성공을 못해. 한 번에 내려오는 거. 일어서는 것도 너무 힘들었어. 나중에는 힘도 빠지고 적기는 다 졌고 이 인간이 상급자 코스 가서 안 와. 너무 재밌어. 시간이 얼마 지난지 몰랐대. 3시간 동안 나는 울고 리프트 타고 넘어지고 그 다음날 독감 걸렸잖아. 너무 떨어가지고 난 다 젖었거든. 근데 그 인간 정말 뽀송뽀송한 상태로 너무 재밌었대. 와서 나를 보고 깜짝 놀라요. 내가 너무 덜덜덜 떠니까 데리고 집에 왔어. 그러니까 덜덜 떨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아 헤어질까? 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누가 스키를 잘 타? 누가 보드를 잘 타? 근데 나 그거 알겠어. 보드를 잘 타는 애를 보면 내가 생각했어. 와 멋있다. 왜 멋있어요? 걔가 보드가 재밌어지기까지 뭘 했으니까. 수없이 많이 넘어졌을 거니까. 우리는 무엇의 가치를 인정하냐면 어려움을 지나온 것의 가치를 인정하는 거야. 니들도 똑같아. 니들 공부 잘하는 애들 인정하지. 공부 잘하는 애들 쉽게 무시 못하거든. 왜? 걔가 겪어온 수많은 시간의 가치를 너희들이 인정을 하는 거야. 글을 읽고 누가 비문학을 분석할 수 있어. 재미없죠. 이건 넷플릭스가 아니니까. 바로 됩니까 이게? 수없이 지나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누군가가 비문학을 잘 분석하고 누군가가 공부를 잘한다는 게 너희들한테 뭐야? 얘가 수없이 어려운 시간을 지나왔어. 재미를 느낄 때까지 훈련을 거쳤어요. 인정해요. 그래서 우와 하는 거야. 니들도 그걸 인정합니다. 그럼 해요. 깨 있으셔야 돼요. 최소한 졸면 안 돼. 못할 수 있지. 숙제 안 해왔을 수 있고 재미가 없을 수 있어. 그래도 조시면 안 돼요. 들으셔야 조금이라도 가까워져. 이걸 니들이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지금 졸린 거 알아. 뭐 공시가 뭐 얼마나 재미가 있겠어. 그래도 들어. 그리고 하나씩 지나가. 여러 가지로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니들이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수업 와서 매주 안 졸고 기를 쓰고 버텼다. 이것도 지나간 과정이야. 이것도 가치야.
그래야 재미를 느끼실 수 있어요.